여보세요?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네, 어떤 종목 봐드릴까요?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coughs>
에스엠벡셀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명을 잠깐 못 들었습니다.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실까요?
에스엠벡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에스엠벡셀이요?
예.
네, 매수가후 비중은요?
1721원에 30%.
30%요?
예.
네. 수익 중이시네요?
예.
네. 어디서 뭐 어떤 점이 궁금하신 걸까요?
개인적으로, 아, 제가 매도 타임을 잡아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6,000원을 보고 있습니다.
네. 6,000원이요?
예.
네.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6,000원을 걸어놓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궁금해서.
네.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죠? <laughs> 네, 1,700원인데 6,000원 목표가 잡아놓고 여기에 대해서 어디 팔아야 되나 저한테 물으시니까 그럼 이거는 그냥 지금 고민할 게 아니고요.
이거 아닙니다. 네.
이 회사에 대한 내용적인 보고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1,700원에서 6,000원이라면 이 기업 자체가요.
네.
올해 뭐 실적이 뭐 바뀌고 자동차 부품 쪽 회사 맞죠? 이 기업이.
예, 맞습니다.
네, 일단 그런 관점에서 보는데 실적 이 회사가 굉장히 좋지 않았었거든요. 좋지 않았는데 지금 1,700원에서 이 기술적인 부분에서 제가 얘기한다면 아, 이 박스권 가두리 안에 정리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몰라요.
네.
저보다 더 고급적인 정보를 가지고 계신다라면 저한테 얘기할 필요도 없이 그냥 그걸 믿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거는 기술적으로 접근한다라면은 저기 위쪽이 아니라요.
네.
최근에 자본 감소 이후에 정지 먹고 있다가 풀렸던 관점 안에 이 박스권이 만들어진 상단에 그들이 지금 이 안에서 큰 폭을 주고 있지 않고 거래도 그렇게 막 대폭 크게 풀리고 난 뒤에 이 회사에 대한 기대감이 커서 막 몇천억씩 이렇게 시장에 관심을 가져온 것도 아니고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6,000원을 생각하고 있다.
네.
저는 뭐 내부자 정보가 아닌 불법적인 정보가 아닌 이상은 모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6,000원의 목표가가 아니라 2,400원대 목표가를 제시해 드릴 테니까요. 거기서 수익 실현하고 아래 사고 위에 팔고 이런 전략이라면 유효하고 6,000원대는 저는 제 목표가하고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목표가는 2,400원 제시해 드릴게요.
아, 예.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